친구들 안녕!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할 예설이야. 오늘은 48과 빠짐없이 이웃을 사랑해요를 배울 거야. 오늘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7절이야. 다 같이 따라해볼까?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친구들, 이웃이라는 말을 알아? 이웃은 내가 사는 집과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을 말해. 그리고 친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웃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지. 여기 다양한 사람들의 얼굴이 있어. 친구들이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그려보고 어떤 이웃이 있는지 소개해보자.
외로워 어두운 세상 밝혀줄 수 있는 빛, 병든 자 고통받는 자 살려낼 수 있는 소망. 우리.
우와! 친구들에게 정말 많은 이웃이 있네. 이웃을 소개해줘서 정말 고마워. 친구들! 친구들이 소개한 이웃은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거나 친구들이 잘 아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웃과는 조금 다르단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지 가르쳐 주셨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웃은 과연 누구일까? 예설이와 함께 알아보자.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물었어. 예수님, 무엇을 해야 영원히 살 수 있나요?
예수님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 그러자 율법교사가 다시 예수님께 물었어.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율법교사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 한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어. 어머나, 큰일 났어. 나쁜 강도가 나타났어. 퍽퍽 유대인을 때리고 옷과 가방도 빼앗아 도망가 버렸어. 어떡하지? 강도 만난 사람이 많이 다쳐서 쓰러졌어. 누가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 마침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았어. 휴, 다행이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겠지. 그런데 제사장이 주춤주춤 하더니 휙 그냥 지나가 버렸어. 이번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레위인이 지나갔어. 레위인은 꼭 도와주겠지? 어머나! 레위인도 머뭇머뭇 하더니 쌩 지나가 버렸어. 친구들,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을까? 도와주었다면 동그라미 표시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X 표시를 해보자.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래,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어. 그때 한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을 하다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았어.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과 사이가 좋지 않았지. 서로 미워하는 사이였어. 친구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을까? 스티커를 붙이고 이야기해보자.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생명의 능력 되
친구들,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니? 비록 서로 미워하는 사이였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고 무척 마음이 아팠단다. 어머나, 저 사람이 무척 아프고 힘들겠어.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치료해 주었어. 아픈 상처에 붕대도 감아주었지. 친구들도 사마리아 사람처럼 강도 만난 사람의 아픈 곳에 밴드를 붙여 치료해보자.
기억해 하나님 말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기억해 하나님 말씀.
잘했어. 이야기를 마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겠니? 친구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일까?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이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준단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빠짐없이 사랑하는 멋진 마음을 가질 수 있어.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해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이웃으로 생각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하지. 이웃사랑 하트판을 만들면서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하기로 다짐해보자. 여기 이웃사랑 하트판이 있어. 먼저 친구들 옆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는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내 살아계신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날 사랑하는
이제 하트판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의 얼굴을 그려보자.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잘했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누구인지 이야기해보자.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기쁨으로 걸어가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감사하며 걸어가네. 혼자일 때 기쁨 주시고 두려울 때 새 힘 주시며 무서울.
그래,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많이 있네. 이제 하트판을 걸어둘 수 있도록 구멍에 끈을 연결해 볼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 어려운
친구들, 여기 하트판에 붙이는 코인이 있어. 친구들이 도움을 주기로 약속한 이웃을 도와줄 때마다 이웃사랑 하트판에 코인을 붙여보자. 친구들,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하기로 꼭꼭 약속하자. 좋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래. 자, 이제 나 예설이와 함께 오늘 배운 내용으로 기도를 드려보자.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해야 함을 배웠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빠짐없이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